왜 우리는 남들한테 거짓말을 할까요? 거짓말이 꼭 남들을 곤란하게 만드는 나쁜 의도가 있는 거짓말이 거짓말인 게 아니라 진실이 아닌 것을 말하면 그게 거짓말이지? 그죠? 그러면 우리가 왜 남들한테 진실하지 못했을까? 왜 솔직하지 못했을까? 그 이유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대표적인 것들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자기 자신한테 솔직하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누군가와 잘 지내려면은 그 사람의 거짓말에 말을 맞춰줘야 돼요. 그 사람은 지금 자기가 굉장히 멋지고 성숙하고 화나지 않은 성숙한 사람이고 부드러운 사람이고 친절한 사람이라고 믿고 있어. 지금 열심히 세뇌 중이야. 실제로는 막 화가 나가지고 누군가한테 화풀이를 하고 막 자기 멋대로 굴고 전혀 성숙하지 않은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기는 굉장히 어른스럽고 굉장히 이성적이고 자기 자신이 굉장히 많은 능력과 아름다운 모습을 완벽하게 갖췄다고 믿고 있는 자기만의 고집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있는 하얀 거짓말에 장단을 맞춰줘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사랑과 인정을 받기 위해서. 자, 이게 그냥 내가 다른 사람의 이런 자기에 대한 이런 자부심이라던가 믿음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내가 유지를 해주고 맞장구를 쳐주는 게 단순히 상황만 좋게 흘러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잘해주면 다른 사람이 나한테 어우, 땡땡씨는 성격이 정말 좋네. 아, 땡땡씨는 어, 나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있어. 예리한 사람이야. 본인이 원하는 이런 성취감을 여러분들이 맞장구를 쳐줬기 때문에 어, 그 사람도 여러분들한테 사랑과 인정을 줄 거예요. 조금씩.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 많이 아부를 할수록, 더 많이 하얀 거짓말을 할수록 여러분들을 더 좋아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많이 지쳐있기 때문에 남들이 어떤 얘기를 듣고 싶든 어떤 위로를 듣고 싶든 어떤 공감을 듣고 싶든 내 알바야? 귀찮아 죽겠어. 나한테 감정노동 시키지 마. 이러면서 신경을 안 써요. 근데 내가 만약에 조금 하얀 거짓말을 더 덧붙여서 누군가한테 맞장구를 쳐주면 상대방이 여러분들의 그런 반응을 굉장히 높게 쳐줘서 사랑과 인정을 줍니다. 그러면 사랑과 인정에 고파 있는 사람들은 열심히 거짓말을 쳐요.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중요하지 않아. 그냥 그 사람이 듣고 싶은 말을 열심히 해. 그 사람 비위를 맞춰. 그러면서 인정과 사랑을 보상으로 열심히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미움을 받거나 싸우고 싶지 않아서. 그냥 여러분들은 진실을 말했을 뿐인데 때로는 싸우자고 덤벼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나는 솔직했을 뿐인데 그 나의 솔직함이 누군가의 세계를 깨트리고 누군가의 믿음을 깨트리고 누군가의 생각과 가치관을 공격한다고 상대방이 받아들이고 그 가치관과 믿음으로 쭉 살아온 사람은 어쩌면 자기 삶이 부정당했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때로는 이 거짓과 허영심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진실은 공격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솔직했다는 이유만으로 적으로 돌리거나 미워하거나 싸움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타인한테 거짓말을 하는 이유 네 번째는요. 진실을 말함으로써 손해를 보게 될까봐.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감정을 다루는 법을 모르고 자기의 감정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 감정에서 자유로워지는 법 또한 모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이성적이고 싶어 하지만 사실은 굉장히 많은 순간 감성적입니다. 자기가 감정적으로 한 행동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변명을 하거나 해석을 할 뿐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순간에 감성적으로 행동을 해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행동을 하는 게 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런다면은 그 안에서 내가 그들의 감정을 무시하고 솔직하게 말을 했을 때 손해를 보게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단순히 그냥 인간관계 트러블이 아니라 물질적인 또는 비물질적인 손해를 보는 일들이 막대하다 보니까 이제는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곤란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는 거짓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까운 사람, 친구, 가족이랑 대화를 할 때 내가 그 사람한테 솔직해서 그 사람이 얼굴을 붉히고 기분이 나쁘고 뭐 그렇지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이렇다고 쳐봅시다. 그때 여러분들은 친구가 진실을 알게 돼서 조금 더 나은 해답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할까? 아니면 친구가 너무 뻔한 잘못된 선택을 내리려고 하는데 내가 나쁜 사람이 되거나 미움받지 않거나 곤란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까? 어, 슬프게도 요즘 시대에서는 진실을 말해서 친구한테 도움이 되고 친구의 문제에 조금 내가 힘이 되어주는 것보다는 차라리 모른 척하고 적당한 하얀 거짓말. 잘 될 거야. 다 좋은 날이 올 거야. 다 지나갈 거야. 라는 뻔지르르한 얘기를 하면서 싸울 만한 일, 충돌할 만한 일, 저 친구가 나한테 미움을 느낄 만한 일을 미연에 방지하는 식으로 모든 관계에 있어서 결론적으로 상대가 어떻게 되든 내가 어떻게 되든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되든 이것보다는 그냥 이 상황이 둥글둥글하게 넘어가는 것에 치우쳐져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여러분들이 타인한테 거짓말을 하는 이유는요. 다름은 곧 배척을 받거나 비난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내가 남들한테 내 생각을 드러냈어. 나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그때 사람들이 어, 너 우리랑 다른데? 좀 이상한데? 어, 우리랑 달라서 불편한데? 세상에는 하나의 정답이 있는데 나는 무조건 정답이니까 네가 오답일 거야. 넌 틀렸어. 넌 고쳐줘야 돼. 이러면서 정말 이런 모든 과정이 무의식적으로 일어나요. 그래서 다름에 대한 혐오가 팽배한 시대예요. 그냥 우린 달라. 어, 그러면 그런갑다 하면 돼요. 본인이 그렇다는데 뭔 말이 많아. 그냥 그렇다는데 뭐 거기에 대해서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이거는 뭐 정상이 아니고 이런 판단을 왜 하냐고. 근데 아직까지도 세상이 많이 다름에 대해서 받아들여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절대로 이해할 수 없다. 내 상식선에서 이해할 수 없다. 자기 상식선에서 이해할 수 없으면 어쩔 건데? 그럼 그게 없는 거야? 내가 어떤 진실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에 따라서 진실이 바뀌지는 않듯이 어떤 사람들이, 다수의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에 따라서 진실은 바뀌지 않아요. 그건 이미 있는 일이고 그건 존재할 수 있는 일인데 그걸 부정하려고 해요.
그래서 내가 남들과 다른 생각이 있다면 굉장히 그것들을 끄집어내는 거에, 표현하는 거에 어려움을 많이 느끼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게 튀어나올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이성적인 상태에서는 말하지 않으려고 하죠. 남들과 다른 자기의 측면을 그냥 평범한 척 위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타인에게 거짓말을 하는 이유 일곱 번째는요. 열등감에서 벗어나서 우월감을 느끼고 싶어서. 때로는 누군가를 보았을 때 그 사람이 나보다 객관적으로 어떤 면에서 조금 더 뭔가를 갖췄거나 조금 더 뭔가 성취를 했을 때 여러분들은 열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난 저 사람보다 키가 작아. 저 사람보다 예쁘지가 않아. 돈이 없어. 능력이 없어. 인기가 없어. 이런 것들을 보면 여러분들은 위축이 됩니다. 아, 난 좀 뒤떨어지는 사람. 왜냐면 비교와 경쟁에 익숙해요. 이 시대에서 살아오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비교와 경쟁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과 자기를 비교하면서 내가 조금 더 나으면 우월감을 느끼고 조금 더 낫다고 느끼거나 많이 낫다고 느끼면 열등감을 느낍니다. 열등감이랑 우월감은 앞면 뒷면이 붙어있는 그런 동전과 같아서 열등감은 우월감을 유발해요. 사람이 계속해서 열등감을 느끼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자기의 위축된 자아를 부풀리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거나 허풍을 떨거나 허영심에 빠지거나 다른 사람한테 그런 자신의 멋진 모습으로 비춰지고 인정받기를 바라는 이 허영심이 더 커집니다. 또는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 앞에 가서 자기가 잘난 존재라는 걸 확인을 해서 자신의 이런 위축된 마음을 다시금 회복시키고 싶어하는 이런 욕구가 올라오고, 필연적으로 이런 허영심이나 우월감은 수치심을 자극하는 사건을 또 마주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 안에 있는 열등감이 심하기 때문에 올라온 우월감이어서 이 열등감을 또다시 자극하는 다른 사건을 겪으면서 열등감은 더 커지고, 그러면 그만큼 우월감을 느끼려고 하는 노력은 더 커지고, 이런 식으로 우월감과 열등감은 서로가 상부상조하면서 더 더 부풀려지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 상황에서 자기한테도 거짓말을 하고 남한테도 거짓말을 할 수 있어요. 어, 난 대단한 인간이야. 나 엄청 엄청 이런 것도 잘하고 저런 것도 잘하고 나 되게 특별해. 나만 특별해. 나만 우월해. 정말 다른 사람들은 나보다 밑에 있다고 생각해. 그 그렇게 행동하고 그러다가 창피를 당하고 또 숨어 있다가 다시금 그런 자기의 수치심에 대해서 방어를 하기 위해서 방어기제처럼 또 우월감을 드러내고 또 밖에서 그렇게 거짓말을 치고 또 창피를 당하고 또 다시 숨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거짓말이 또 거짓말을 낳게 되는 상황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타인에게 거짓말을 하는 이유 여덟 번째는요. 자기의 치부를 감추기 위해서. 이게 거짓말이라는 거 알아. 그리고 이 거짓말이 옳지 않다는 것도 알아. 이 거짓말이 언젠가 자기를 곤란하게 할 거라는 것도 알아. 근데 모르겠어. 그런 거 모르겠고 지금 이 순간 난 부끄러운 나를 감추고 싶어. 그냥 자기의 자존심, 자기의 치부를 감추는 거? 거기에 너무 급급해서 지금 이 상황을 빨리 모면하고 싶어서 내가 거짓말을 함으로써 내가 체험하는 손해와 내가 얼마나 곤란해지는지, 나중에 가서 이 거짓말이 점점 커졌을 때 뒷수습을 못하는 것들은 생각도 못하고 그냥 지금 이 순간 나의 치부를 감추고 내가 조금 더 괜찮거나 조금 더 풍요롭거나 조금 더 아름답거나 조금 더 완벽하거나 멋진 사람이라고 그냥 말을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간단한 거짓말이었으면 모르는데 굉장히 큰 거짓말이라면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고 나중에는 결국에 발각이 되었을 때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오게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타인에게 거짓말을 하는 이유 아홉 번째는요. 자신의 상태를 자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단 자기 자신한테 솔직하지 못하는 사람은 남한테 솔직할 수가 없어요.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상태인지 모르는데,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남들한테 진실을 말할 수 있겠어요? 자기의 마음에 대한 진실, 자기의 생각의 진실을 말할 수 있겠어요? 알아야지 진실하죠. 그래서 스스로가 내뱉는 이야기들이 정말 자기의 무지에서 비롯된 것들이라면 그게 거짓말인지도 모르고 거짓말을 하게 돼요. 열 번째로요. 확실히 알지 못하는 것을 자부하기 때문에. 지식이 굉장히 많이 온라인상에서 전달이 되고 지식이 홍수처럼 쏟아지는 이런 시대에 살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너무 성급하게 그것들을 덥석 받아들이고 의심하거나 비판적인 사고를 하지 않고 점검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여요. 그리고 남들한테 그냥 내 생각인 것처럼 검증된 것처럼 얘기합니다. 카더라를. 그렇게 서로의 그런 무지가 또다시 전달이 되고 주변에 퍼지고 서로의 무지가 무지를 낳게 되는 이런 정말 대환장 파티. 이 사람의 입과 입을 통해서 전달이 되면서 본의 아니게 기억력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애초에 말한 사람 자체가 자기가 진실에 어긋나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건너가는 과정에서 본의 아니게 왜곡이 되면서 거짓말을 옮기고 다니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우리가 타인한테 거짓말을 하는 이유는요. 상대를 상처 주고 싶지 않아서, 슬프게 하고 싶지 않아서, 정말 상대를 위하는 마음에서. 여러분들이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그냥 상황을 모면하고 싶어서 뭐 인정과 사랑을 받고 싶어서 손해보고 싶지 않아서 하얀 거짓말을 한다면, 정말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이 사람들이 착각 속에 살더라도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하얀 거짓말을 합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연인하고 대화를 해. 연인이 이러는 거지. 요즘에 너의 태도가 좀 바뀐 것 같아. 너와 나 사이의 관계에 문제가 있니? 라고 말할 때 사실 여러분들은 마음속에서 아, 이 사람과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고 좀 마음이 식은 것 같다라고 느낄 때 그걸 솔직하게 말할 수도 있지만 상처 주고 싶지 않아서 아니야, 나 여전히 너 좋아해. 아무 문제 없어 우리. 이렇게 거짓말을 치기도 하죠. 근데 아, 기분 진짜 이상하다. 내가 뭔가 놀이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누군가한테는 쓰디쓴 진실보다는 달콤한 거짓말이 필요할 때가 있고, 여러분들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장 도움을 주고 싶고 가장 진실을 알려주고 싶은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는 더 큰 거짓말을 해야만 하는 상황, 자주 거짓말을 해야만 하는 상황, 그런 상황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열두 번째, 우리가 타인한테 거짓말을 하는 이유는요. 상대가 나의 거짓말을 못 알아차릴 거라고 생각해서.
내가 속에 있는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내 마음을 알겠어? 그냥 나만 이렇게 말하고 넘어가면 아무도 모르겠지. 물론 자기의 이런 착각에 빠져있고 고집에 빠져있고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못 알아차릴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연기는 생각보다 완벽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속마음은 언젠가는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와요. 그리고 오래 참았던 만큼 언젠가는 그 압박감을 견디지 못해서 튀어나와요. 되게 세게. 보통은 언제? 싸울 때. 그래서 갈등이, 트러블이 모든 사람한테 아픈 거예요. 계속 하얀 거짓말을 해오고 상대방한테 맞장구 쳐줬다가 그걸 꼭 억누르고 있다가 내가 마치 칼을 갈다가 칼을 뽑아 든 것처럼 내가 모든 인내심이 다 동나서 폭발하게 되었을 때 그때 쌓아뒀던 진실을 다 말해버려요. 그래서 한번 싸우게 되면 관계가 완전히 파탄나는 경험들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안 싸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언젠간 터지지. 자기 감정에도 솔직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에도 솔직하지 못하면 저 사람은 아무 죄가 없는데 그냥 그 사람 앞에서 계속 불편하거든. 근데 착각을 하지. 저 사람이 날 불편하게 한 거라고. 근데 사실은 내가 저 사람 앞에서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나의 취향까지도 다 거짓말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실을 말해주고 싶을 수도 있어요. 상대방한테 진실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봐야 되는 거는 누군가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을 거야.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 됐어요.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클릭하고 들어왔다는 거는 그래도 이만큼은 또는 어쩌면 이만큼은 어쩌면 진짜 많이 마음의 준비가 됐기 때문일 거예요. 마찬가지로 상대방한테도 선택권이 있어야 돼요. 그들은 거짓말을 할 자유가 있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착각할 자유가 있어요. 스스로한테 거짓말할 자유가 있어요. 진실을 외면할 자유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상대방한테 어떤 진실을 알려주기 전에 생각을 해보세요. 이 사람은 진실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됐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no라는 답이 나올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알려주고 싶다면 아주 야금야금 알려주려야 됩니다. 아주 야금야금.